다섯 명이 와서
선생님. 아, 선생님.
다 여자 손님들 머리도 빼고 이거 신기하네.
이쪽이 넓어요.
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전라도가 좀 그래.
하얀 거 두 개하고 감자전 하나요.
맛이 없어.
아니, 너무 짜.
하얀 거 두 개?
어, 어.
빨간 거 하나 하고?
전라도
빨간 거 놔두고?
아, 예.
나 얘기를 하려고.
빨간 거 했으면 줘도 돼요.
아, 그 당뇨가 있으니까, 응?
어, 했으면 줘도 돼요. 괜찮아.
음식도 좀,
근데 그, 그 내가 보낸 거 맛있죠?
엄청,
예.
<laughs> 그, 그거 진짜 맛있는데.
그 이제, 게타 가서 이제 밥 먹을 때 그거 먹고,
너무 다시 한번 좋아해.
감자전에 땡초 좀 넣어줘요.
네.
맛있더라. 그래가지고, 야, 이건 그 음식도, 그 전에 먹어봐서 알거든.
어, 저게, 저게 반죽이 아니고 저거다.
네, 두 장이에요?
감, 감자를,
예.
예.
아니 밑에는 빨간 건
이건 감자 가는 거야.
감자를 가는 거야.
내가 그냥 그래 봤어.
응.
뭐 세 장이라고 그러면은
응. 한번 잡숴봐요. 빨간 거는 그냥. 어.
음, 뭐 남나 이래갖고.
저는 감자 가는 거야.
에이?
남으니까 드리겠죠?
이, 이 집을 사고 저 집 가면.
이 사장님이 너무 퍼주기 때문에
인심이 좋아요.
저,
아니 다른 집하고 틀려요.
저, 저 둘이랑 그래가지고 자주 비싸게 받는 거야. <laughs> 아이고.
좀 이제 못 가겠더라 보니까.
뭐 조금 찍어도 되죠?
예, 지금
예.
예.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.
그러다가, 그러다가,
나와도 괜찮아요.
<laughs> 나와도 괜찮아요.
예.
나는 괜찮아.
그러다가 주인이 캐 나오면 캐가 사천 원
나와도 괜찮아요.
글쎄 그러니까
받아 먹어. <laughs> 이러면 딱 먹지.
좀 무서워. 난 아직 그
어차피 한번 텔레비 나왔는데.
오, 그랬어요?
<laughs>
오.
그래서 맛집으로 소문이 났나?
스트레스 받으면 죽겠다.
옆에 손님. 아저씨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.
그 사, 사장님 찍으면 돼.
피로씨가 어, 사장님이지.
사장님을 찍으면 돼.
음,
<laughs> 그 빚이 없는, 빚이 없는 사람이.
어, 어떻게 알아?
빚 있는 사람은 찍으면 안 돼.
사, 사장 저는 빚이 없어요.
<laughs>
오셔.
그러니까 빛 없는 사람만 얼굴.
아유,
저는 찍어도 돼요.
아니 어떻게 알았어?
저 새까맣죠.
빨리 오셔.
예.
네.
전 저 정동진에서 모다포 되는 사람이니까.
예. 예.
어, 그래서 이래 타셨구만.
예, 까맣잖아요.
음, 요새 바, 돈 많이 버셨겠네.
예.
음.
인터뷰를 합니다.
어, 그러네, 진짜.
인터뷰. <laughs>
정동진에 올해 손님이 바글바글 했나요?
아니, 많지 않아요.
많지 않아요?
예.
음, 그러게. 인터뷰할 말이 그다음 뭔 말해야 되나 생각.
프로, 프로가 아니라서 막힙니다. <laughs>
예, 한번 놀러 갈게요.
머리, 머리가 빛나니까.
예.
<laughs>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천천히 드시고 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들고 오세요.
예.
왜 또 사장님 자꾸 줄라 그래? 집에 가면 나 혼자 며느리, 안녕하세요.
잘 먹습니다. 예.
오늘은 며느리하고 같이 먹어야 되겠다, 이제.